안녕하세요. 음악연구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 할 운동은 제가 가슴 운동 중에 체스트 프레스라고 그러죠. 어, 누워서 하는 체스트 프레스도 있지만 이렇게 앉아서 하는 vertical chest press라는 운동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요, 머신과 프리 웨이트의 차이점은 있어요. 왜냐면 머신은 가는 길이 그려져 있잖아요. 우리가 기구에 앉으면 움직일 때 그 모양 그대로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등산을 하게 되면 등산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산을 오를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가 하는 덤벨이나 바벨로 하는 프리 웨이트는 지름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길을 만들어야 되고 잘못하면 부상의 위험이 크니까. 이 머신 운동은 내가 운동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아주 좋을 때도 있지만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아주 나쁜 날도 있잖아요. 그럴 때 초이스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오늘 운동은 하고 싶은데 컨디션이 별로다 그러면 그때 머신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한 무게를 초이스 하신 다음에요. 자, 자, 항상 이 손잡이 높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흉골 이, 삼 번 정도에 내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높이를 조절하신 다음에 자, 호흡을 마시면서 이완, 수축, 수축할 땐 최대한 쭉 밀어주고요. 자, 턱은 붙이신 다음에 눈은 전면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체스트 프레스 machine 할 때 제일 중요한 게요. 자, 움직일 때 어깨를 앞으로 접으면은 가슴에 자극이 덜 가요. 항상 고정된 상태에서 허리를 아치형으로 만들어줘서 가슴이 최대한 이완, 수축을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매일매일 하는 것보다는 가끔 프리 웨이트 후 마지막에 펌핑을 주기 위한, 느낌을 주기 위한 운동이나 아니면 정말 컨디션이 안 좋은 날 가볍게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놀드홍이었습니다.